이렇게 하면 매달 20에서 30만 원씩 건강보험료 고지서가 날아오게 됩니다. 구독만 하면 돈 되는 정보. 안녕하십니까, 돈 되는 정박사입니다. 무턱대고 예금 적금 가입했다가 높은 금리로 인해 이자 수익이 많아지면 건보료 폭탄 맞고 바로 피부양자에서 탈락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빚지지 않고 절약해서 노후 준비를 위해 예금 적금을 부었는데 16% 이자도 떼고 이중으로 건강보험료를 또 떼야 하는지 이건 너무 악법입니다. 빚투족들은 탕감해주고 정직하게 모은 돈으로 예금 적금 가입했는데 세금 폭탄이고 피부양자 탈락까지 되면 어떻게 먹고 살라는 건지, 이게 국민을 위한 나라입니까?
이렇게 구독자님들이 의견을 주셨습니다. 남부럽지 않게 악착같이 모으려고 열심히 한 푼 두 푼 모아 살아가는 분들에게는 근심과 걱정으로 인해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특히 소득이 없는 은퇴자 어르신들이 걱정하고 계십니다. 소득은 없는데 매달 30만 원씩 건강보험료가 청구되고 피부양자에서 탈락까지 되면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예금 적금이 건강보험료에 왜 위험한지, 어떻게 해야 건보료 폭탄을 막을 수 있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은행이자에 대한 건보료 폭탄을 두려워하시는 어르신들이 많아진 건 최근 발표된 건강보험료 소식 때문입니다. 연 336만 원의 금융소득을 초과하면 건강보험료를 추진하겠다는 내용 때문인데요. 소득이 있는 곳에 건강보험료를 부과하겠다는 원칙에 근거해 연 1,000만 원 이하 금융소득도 건보료를 매기는 방안을 검토하며 2025년 11월부터 적용할 방침이라고 정부에서 발표했습니다. 현행 건보료 계산에 적용되는 금융소득 기준, 피부양자 자격요건에 금융소득 기준과 일치하기 때문에 사실상 연 336만 원의 금융소득을 초과 시 건보료를 추진하겠다는 방침은 피부양자를 역대급으로 탈락시키겠다는 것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인데요. 이것이 현실화된다는 가정하에 1억 원을 1년 만기 5% 정기예금 상품에 가입했다면 예금이자는 500만 원이 발생합니다. 그렇게 되면 연 336만 원의 금융소득을 초과하게 되므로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고 건보료를 납부해야 되며 일정 금액 소득이 있는 배우자도 무조건 피부양자 자격이 상실됩니다. 이러한 소식은 작년 하반기부터 강화됐던 피부양자 자격 요건이 재조명을 받고 있는데, 자격 요건은 소득 기준과 재산 기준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연소득이 1,000만 원을 초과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사업소득이 없어야 합니다. 재산 기준은 재산세과표가 9억 원이 넘어가면 안 되고 재산세과표를 5억 4천만 원을 초과하고 9억 원 미만이면서 연소득이 1,000만 원을 초과하면 안 됩니다. 이런 소득 기준과 재산 기준 중 하나만 해당되더라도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어 건보료를 납부하게 되는 것인데요. 보통 집을 보유하고 금융재산을 갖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 예금이자 때문에 소득 1,000만 원을 초과하여 피부양자 박탈을 당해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면 최소 20만원에서 30만원의 건보료를 매달 납부하게 됩니다. 소득이 없는 은퇴자 어르신들에게는 매달 빠져나가는 수십만 원의 돈은 치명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건보료 걱정 없이 현명하게 예금 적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목돈을 나눠 가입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예금 적금 만기를 다르게 설정하는 것입니다. 본인의 예금 적금 상품을 둘러본 후 목돈을 알맞게 나눠 단기 상품과 중장기 상품에 가입하는 것이죠. 가령 목돈이 있다면 1년짜리 예금 적금 상품에 3천만 원을 가입하고 2년짜리 예금 적금 상품에 3천만 원을 가입하는 등 예금이자 받는 시기를 분산해서 관리하면 금융소득으로 인한 건보료 인상은 없을 것이고 피부양자인 어르신들은 피부양자 또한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가족 간 증여입니다. 내 통장에만 목돈이 있을 시 배우자 또는 자녀에게 증여하여 자산을 관리하면 절세에 도움이 됩니다. 증여세법에는 가족 간의 증여세 부담 없이 증여할 수 있는 증여세 공제 제도가 있습니다. 배우자는 10년간 6억 원까지 증여공제를 받을 수 있고 성년 자녀에게는 5천만 원, 미성년자 자녀에게는 2천만 원을 세금 한 푼 내지 않고 증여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피부양자 탈락은 물론이고 절세 방식에 있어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세 번째는 비과세 계좌입니다. 만 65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비과세 종합저축을 활용하여 무조건 비과세 혜택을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65세 이상이 아닌 분과 65세 이상 어르신들 모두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상품이 있는데 바로 ISA 계좌입니다. ISA 계좌를 만들어 예금적금 상품에 가입하면 발생한 이자 배당에 대해 최대 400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초과 금액에 대해선 9.9%로 분리과세되기 때문에 예금 적금 가입에 있어 그리고 각종 절세 방식에 있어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오늘은 고금리 시대에 예금 적금 상품을 슬기롭게 활용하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최근 예금 적금 만기를 무조건 길게 가져가는 게 좋다는 이야기를 몇 번 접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자칫 잘못하다가 예금 적금 이자보다 세금 그리고 건강보험료를 폭탄 맞을 수 있으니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대처하시면 건보료 폭탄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만 하면 돈 되는 정보, 앞으로도 돈 되는 정박사가 받지 못하는 혜택이 없도록 돈 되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